왼줄을 검지에 걸어주세요. 고가 하나 만들어졌어요. 오른줄로 큰 고를 하나 만들어주세요. 검지와 중지에 걸어서 숫자 팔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이 줄을 당기면 크기가 늘어납니다. 모두 세 번 반복할게요. 두 번, 줄의 크기를 조금 늘려주고 세 번, 마지막은 꼬아서 걸어주세요. 고의 순서가 바뀌지 않도록 잘 정리해줍니다. 제 왼줄로 통과를 하면서 꽃잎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처음에는 세 개의 고를 동시에 통과합니다. 첫 번째 꽃잎이 만들어졌어요. 노란 줄 아래를 지나 중지에 걸린 첫 번째 고에 통과합니다. 그리고 세 개의 고를 다시 통과해서 온 길을 되돌아갑니다. 이번엔 두 개의 고를 동시에 통과합니다. 두 번째 꽃잎이 만들어졌어요. 이 줄이 지나가는 것을 잘 보아야 합니다. 이렇게 U자 모양이 만들어져 있어요. 이 안쪽을 통과합니다. 그리고 노란 줄 아래를 지나 중지에 걸린 두 번째 고에 통과합니다. 꽃잎의 몸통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이때는 살짝 타이트하게 당겨주셔도 돼요. U자의 안쪽을 통과하고 다시 두 개의 고를 동시에 통과해서 온 길을 되돌아갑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 꽃잎을 만들 차례입니다. 여기 U자 모양이 두 줄이 겹쳐져 있어요. 양쪽에 꽃잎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. 마지막 고를 통과합니다. 이 고를 지나서 U자 모양의 고 두 개를 동시에 통과합니다.
노란 줄 아래를 지나 세 번째 중지에 걸린 고로 통과합니다. U자 모양의 고 두 개를 동시에 통과하고 마지막으로 온 길을 되돌아갑니다. 여섯 개의 꽃잎이 보입니다. 꽃잎을 살살 당겨주세요. 어느 정도 형태가 드러나고 있어요. 이제 조이는 일만 남았습니다. 꽃잎을 조금씩 당겨서 가운데 몸통 부분을 꽉 조여주세요. 이제 꽃잎의 크기를 줄여보도록 할게요. 이 줄과 일직선에 있는 이 줄을 당기면 위쪽으로 바짝 붙습니다. 반대쪽도 이 줄과 일직선에 있는 이 줄을 당겨주면 위로 바짝 붙습니다. 매화 매듭은 잘 풀리기 때문에 중간중간 이렇게 다시 한번 꽉 조여주어야 해요. 꽃잎의 크기를 줄여볼게요. 이 줄과 일직선에 있는 이 줄을 찾아서 당겨줍니다. 이번에도 이 줄과 일직선에 있는 줄을 찾아서 당겨줍니다. 줄이 꼬였을 때는 살살 돌려주면서 풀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이 줄도 일직선에 있는 줄을 찾아서 당겨줍니다. 세 개의 꽃잎의 크기가 어느 정도 비슷해졌어요. 반대쪽도 줄여볼게요. 같은 방법으로 줄여주세요.
여섯 개의 꽃잎이 잘 조여졌습니다. 매듭이 풀리지 않게 다시 한번 꽉 조여줄게요. 완성되었습니다.